요게 무슨 뜻이야? F0이 최소값이 되는 꼭지점이 된다는 얘기고 GX도 G0이 최대면은 G0이 꼭지점이 된다는 얘기고. 그런데 지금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지금 P도 모르겠고 K도 모르겠는데 둘 다 이 상태로 두면 뭐 어떡하겠어. 그죠? 그래서 이게 방향을 잘 잡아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fx 플러스 p, gx 빼기 p가 있을 때 이 k라고 하는 것은 상수로 해석을 하고 fx 플러스 p와 gx 빼기 p를 그림을 그릴 거야. 그럼 p가 0일 때, 1일 때, 2일 때, 뭐 3일 때 선생님 다 그려놨거든요. 그럼 p가 0일 때는 관계가 fx랑 gx 관계인데 얘네들은 이게 차이가 4야. 그러면 그 사이 꼭지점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들어가겠지. 왜냐 f0이 정수니까 그래 이거. 정수니까 이게 정수 지점이 쭉 들어가는데 k가 지금 상수함수니까 k를 이렇게 가로줄로 그었을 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같다. 뭐 이런 상황이야. 이렇게 그었어. 아니 k가 여기 있다. 그러면은 fx랑 두 개 만나는데 gx랑 한 개 만나잖아. 이거 아닌 거야. 이거 x. 그럼 되는 거는 여기 어때? 검정색 두 개, 파란색 두 개. 같네요. 가능하네요. 오케이. 얘도 가능하네요. 두 개, 두 개. 얘도 가능하네요. 그럼 k가 벌써 세 개가 나오는 거야. 세 개가 나오니까 이런 그림 안 돼. p가 0일 때 안 돼. 자, 근데 이게 어느 순간 한 개가 되는 경우 생길 건데 p가 1인 경우를 보면은 p가 1일 때는요. 되기 시작해. 왜냐하면은 지금 k가 이거면 k가 이렇게 되면 두 개, 두 개잖아. 근데 이렇게 되면은 두 개, 한 개니까 안 되고 얘 두 개, 한 개니까 안 돼. k가 요것만 가능하단 말이야. 그리고 어차피 정수 k니까 이러고 있는 거야. 그래서 p가 1일 때 되기 시작하네. 그럼 그 전에는 이제 0에서 1 사이일 때는요. 요게 그림이 얘가 더 파란색이 더 중간에 이렇게 내려오고 검정색이 더 이렇게 올라가고 막 이런 형태가 된단 말이야. 그럼 되는 지점이 또 3개가 돼요. 그 전까지는. 그래서 안 돼. 그래서 p가 1일 때부터 k가 1개가 나오기 시작해. 그래서 쭉 보다 보면은 한 개인데 이게 파란색이 지금 어떤 규칙을 갖고 내려가? 어떤 상황이야? 파란색이 점점 내려가고 있는 거야. 그럼 이게 살짝 내려가고 검정색은 살짝 올라가고 그런다 해서 이 두 개인 지점이, 그러니까 만나는 지점 똑같은 점 K 하나인 게 바뀌지가 않잖아요. 똑같아. P가 1보다 살짝 커도. 근데 P가 2일 때는 딱 여기 한 개 한 개 똑같아. 나머지는 안 되죠. 이거 왜 안 되는지 다 알아야지. 자, P가 2일 때도 돼. 자, 되네요. 자, 그럼 일로 넘어가서 계속 얘를 움직여 보면 파란색이 점점 내려오고 검정색이 점점 올라가는 거야. 그럼 얘는 몇 개야?
얘는 만나지 않는, 얘는 검정색이랑도 0개, 파란색이랑도 0개. 근데 얘는 어때? 1개, 0개. 얘 0개, 1개. 그러니까 이거 되는 거 요거 하나거든요. P가 3일 때 돼. 근데 P가 3보다 커버리면 난리 나는 게 얘는 0개, 0개, 얘도 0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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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개 이렇게 돼. 그래서 K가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돼. 그래서 P가 3일 때까지 딱 되니까 답은 P가 1에서 3 사이가 답이에요. 이거는 너희가 이 파란색 그래프는 밑으로 계속 내려가고 검정색 그래프는 점점 올라가고 이렇게 됐을 때 이 K의 변화, K를 그어보면서 파란색 그래프와 검정색 그래프의 어떤 변화 상황을 이해하시면 답은 금방 나오죠.